크고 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지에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28장 함께 찬송합니다. 528장 찬송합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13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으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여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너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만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부르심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는 이 로마의 세관에 앉아서 일을 했던 세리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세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적으로 박탈과 횡포를 일삼으면서 이 로마의 하수꾼의 일을 했던 사람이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이유를 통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이 세리에 대해서 아주 악한 감정과 또 미움과 배척의 대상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마태를 제자로 받아들이심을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배워야 할 아주 중요한 교훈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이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기사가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마가는 치유를 중심적으로 이야기했다면 마태는 무엇을 이야기했냐면 예수님의 사죄 선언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침상에 누인 중풍병자 걸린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죄를 사해 주셨다. 여러분, 이것은 과연 우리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병 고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가 이 땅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바라봤을까? 마태가 바라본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삶의 구세주의 모습을 더욱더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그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죄의 문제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죄사함 없이는 이 현실적인 문제만 해결되는 것은 오히려 우리들에게 큰 죄를 짓게 하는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던 그 불순종, 불신앙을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나옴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고 그것을 왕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섬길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건 무엇이었냐면 이 부활의 삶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언하신 예수님은 마태를 통해서 그의 집에 함께 거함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했냐? 예수님을 만남으로 죄사함을 얻고 부활의 삶을 살았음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부르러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부활의 삶으로 살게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 헬렌 켈러라는 사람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헬렌 켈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들은 보이거나 만질 수 없다. 단지 가슴으로 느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죄사함이나 은총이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눈으로 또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것들이라는 것. 그것들 우리가 가슴으로 영혼으로 느끼고 감사해야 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 삶 속에 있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 그것은 우리들 하여금 무엇을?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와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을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게 되고 그 부르심에 내가 하나님 순종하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 온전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를 받아주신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날마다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하게 하시는 일이 과연 무엇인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하게 만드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내가 죄사함을 받고 그 죄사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준 긍휼과 자비를 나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전해지고 그것을 실천함을 통해서 우리들 삶 속에 주님의 부르심에 온전하게 응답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죄인된 우리를 불러주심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긍휼과 또한 자비의 삶을 살게 하신 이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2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바라봄을 통하여 하늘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드러내는 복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할 것은 긍휼과 자비를 실천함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